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27일 프로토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3경기 정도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오후에 남자 배구 한 경기하고 새벽에 축구 경기 두 경기에서 일단 3경기 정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남자 배구를 보면 KB손보하고 이제 현캐 경기가 있습니다. KB손보는 일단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를 하고 있고, 현캐는 3승 2패를 일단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지금 배당을 보면은 승패 동일 배당이 남자 배구에서 한번 나와서 그 경기에서 접전 경기가 일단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캐가 지금 핸디 동일 배당을 한번 받고 또 그 경기에서 접전을 펼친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해외 쪽 같은 경우에 마헨페 배당이 지금 일단 떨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현캐가 지더라도 좀 비비고 지진 않을까 예상을 해서 손보 마헨페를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LADBC 경기를 보면 헤이렌베하고 헤이노르트 경기가 있습니다. 헤이렌베 같은 경우는 최근 5경기에서 2무 3패를 하고 있고, 헤이노르트 같은 경우 3승 2패를 일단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언어버를 보면은 헤이렌베가 지금 거의 보면 매경기 최소 일단 1실점 정도는 일단 실점 중인 편이고, 언더 배당 2.0인데 언더가 2.0일 때 이제 LADBC에서 오버가 잘 들어오는 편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버를 좀 노려볼 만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이 경기는 오버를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프리미어 리그를 보면 에버턴하고 이제 레스터 경기가 있습니다. 에버턴은 최근에 5경기에서 4승 1패를 하고 있고, 레스터 같은 경우 3승 2무를 일단 하고 있습니다. 일단 두 팀 다 최근으로 보면 둘 다 괜찮은 편을 일단 보이고 있고, 배당 보면 지금 승패 동일 배당이 한번 나와서 이제 프리미어 리그에서 홈승을 그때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거에 두 팀 맞대결이 있었는데 그때 레스터가 원정에서 2.34를 받았는데 그때 레스터가 2.34를 받고 에버턴한테 패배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에버턴 같은 경우에 지금 프렌승 배당을 한번 받았었는데 그때 또 프렌승을 기록하였기 때문에 에버튼이 최소 일단 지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해서 에버턴의 프렌승을 한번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3경기 정도 해봤는데 또 3경기 중에 괜찮은 경기 있으시면 한번 골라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내일 또 다시 경기를 보고 괜찮은 경기 있으면 한번 이제 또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